여러분, 오늘 줌으로 온라인 강의가 있는 날인데요. 제가 줌 강의하는 거 세팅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구독자님이 계셔가지고 뭐, 뭐 카메라 뭐 사용하고 이런 거 오늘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웹캠을 이렇게 삼각대 위에다가 꽂아놨어요. 로지텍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마이크는 유튜브 라이브 할 때 사려고 블루 예티라는 마이크를 사뒀어요, 예전에. 어, 그걸 이렇게 노트북에 연결해가지고 어, 줌 강의할 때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 좋다고, 그러니까 줌 강의할 때 소리만 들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일하시면서 들으시는 분들 듣기 좋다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 이 마이크 덕분이에요. 그리고 저는 맥북에다가 카메라랑 마이크를 이렇게 연결해 놓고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니까 노트북이 되게 금방 뜨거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노트북 스탠드를 샀어요. 이렇게 생긴 건데요. 아이고, 이렇게 생긴 스탠드예요. 네, 스탠드 자체가 좀 무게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책상에 놓고 쓰는 용으로 사용하셔야 되고 이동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여기다가 아이스팩, 그, 어, 배송 올 때, 신선식품 배송 올 때 아이스팩 오잖아요. 그걸 여기다 놔요. 그러면 이 노트북 뜨거워지는 게 조금 덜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번에 제가 이 독이라고 하거든요. 독? 이거를 마련을 했어요. 이 유에스비 포트 같은 거를 다 노트북에다가 바로 꽂으니까 너무 노트북이 금방 열이 받고, 어, 드륵드륵 소리 나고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다 꽂아서 지금 얘가 좀 뜨거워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다가 다 연결을 하고 얘랑 얘랑만 이렇게 연결하는 식으로 그렇게 지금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항상 물을 이렇게 준비를 해 놓고, 아, 그리고 조명은 요거 작은 거 하나, 예, 지금 여기다 놔뒀는데 여기다가 놓, 옮겨, 옮겨 놓을 거예요. 수업 시간에는 요렇게, 요렇게 노트북 옆에다가 놓고 수업을 합니다. 어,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네, 여기까지 네, 저의 온라인 줌 세팅 환경이었습니다. 어, 수업하기 전에 두유를 하나 먹어요. 이게 되게 힘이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리고 소화도 좀 잘 되는 것 같고 해서 항상 수업하기 전에 그리고 쉬는 시간에 두유 하나랑 바나나 하나씩 먹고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화면에 아래쪽에 보시면 채팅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어, 마이크로 얘기해도 될까요? 이렇게 하시고 아니면 이렇게 손 들어주시면
손을 뻗으면서 동시에 발을 당겨 손이 닿게 하세요.
다리를 쭉 펴야 돼.
아, 쭉 안 펴져. 아,
십 초 남았습니다.
아,
계속하세요.
계속하래.
아, 계속 못하겠어요. 요거트를 간식으로 먹으려고요.
이게 될 거야?
응. 맛있지?
산책할 거야?
어.
Day four. Inner Smoothness. Hi, I'm Jeff. Welcome to day four in our meditation learning adventure.
구이로 하면은 겉에가 바삭해지는데 안에까지 안 뜨거워져가지고
응, 응,
렌지로 일 분 더 돌렸더니 아까 바삭했던 게 다 없어지고 축축해졌어.
응. 반대로 했어야지.
렌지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구이로?
지금 브이로그 한 삼십 초 해봐.
지금?
어.
접시 뜨겁다. 내가 이거 먹을게.
바삭해졌어?
어, 바삭해졌어. 음, 맛있네. 다음부터 이렇게 해야겠네. 렌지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구이고.
바삭하네.
음.
Day five, a habit we actually want. Hi, welcome back to How to Meditate.
고구마 맛탕을 오랜만에 해보려고요.
어, 된 거 같아. 비슷, 비슷하게 되는 거 같아.
먹어봐, 완전 신기한 맛.
안 뜨거?
응.
응? 이거 볶기, 볶기 맛인데? 응?
뭔가 새로운 맛이지?
겉바, 겉바속촉이 그냥 먹는 게 제일 나은데?
그래? 그럼 그냥 먹을까? 그냥 먹자 그럼.
응, 그냥 먹는 게 제일 나아.
그래. 여러분, 책, 책이랑 다이어리가 와가지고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오, 뭐가 이렇게 많이 왔지? 아이샤. 자, 우선 제가 주문한 건 아이엘츠 문제집하고요. 뭐 당장 볼 건 아니지만 일단 오만 원을 채워야 돼가지고 <laughs> 이걸 사왔고요. 그리고 어, 이 책 인스타 친구분들이 많이 읽으시길래 저도 읽어보고 싶어서 샀어요. 이 표지가 너무 예쁘죠? 그리고 요런 거에서 샀고요. 존 그린 작가, 유명한 작가죠.
그리고, 어, 유튜브 하는 법 책. 제가 요즘에 유튜브 강의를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 나온 유튜브 책들은 꼭 한 권씩 사서 읽어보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책도 한 권 샀어요. 예스이십사에서 이렇게 오만 원을 사면 달력이랑 그리고 짜잔, 이 다, 데일리 다이어리를 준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다이어리 위클리 하나 샀잖아요. 지난달에 샀거든요. 어, 이거는 남편이 쓸 거예요. 근데 이거 갖고 싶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거 주문을 해줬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되게 요런 질감? 이렇게 오돌도돌한, 요런 오돌도돌한 질감이고요. 어, 거의 매년 저희가 사는 업무용 다이어리 한 만 원, 만 이천 원 주고 사야 되는 그 정도 퀄리티는 되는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앞뒤 표지도 잘 되어 있고 이렇게 먼슬리가 앞에 있고 하루하루 이렇게 적을 수 있는 요런 스타일이에요. 데일리 스타일. 뒤에 이런 포켓도 있고요. 두께는 이 정도고 크게는 한 이 정도 돼요. 오, 되게 뭐 이런 끈도 있고 잘만 사은품으로 받기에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laughs> 퀄리티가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자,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달력은 동물 달력 선택했어요. 이쪽에는 동물 있고 이쪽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달력으로 되어 있는 거. 어, 식탁에 놓고 제 일정 적어놓는 용도로 쓰려고요. 음, 이런 귀여운 일러스트도 있어요. 언박싱 끝!